저희는 북구청 자원순환과 불법투기 단속반으로 일하고 있는 김형준 그리고 조수욱짐입니다.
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.
<laughs> 네, 굳이 이런 날씨에 고생을 해야 되나요?
<laughs>
저희 지금 있는 곳은 대구 산격동인데요. 불법 투기 쓰레기를 단속하려고 나왔습니다. 이쪽부터 천천히 올라가면서 정리하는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종량제하고 이런 거는 재활용 놔둘까요? 같이?
냅둘라 그랬는데 제대로 안 묶여 있어가지고 그냥 집어넣었어. 여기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보면은 이렇게 좀 깨끗한 페트병도 나와 있는데요. 재활용이 되는 물품이긴 하지만 바람에 날려서 많이 더러워지거든요.
이거 살짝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종량제 봉투가 아닌 투명한 비닐봉지에 쓰레기를 내셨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불법 투기라고 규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안에서 현재 함께 나온 택배 전표가 있거든요. 확인 절차를 거치고 과태료를 처분하는 그쪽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현장 당시의 사진을 저희가 보존을 해야 되거든요. 여기 한 곳에서만 나온 쓰레기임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방문을 해서 안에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지 계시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절차를 걸칠 겁니다. 네, 북구청 자원순환과 불법투기 단속반인데요. 지금 나오셔서 잠깐 확인 좀 도와주셔야겠습니다. 신분증이랑 집에 종량제 봉투 가지고 계시면 들고 내려와 주시겠어요?
폐기물관리법 제8조 15조에 따라서 불법 투기를 하신 건데 북구에서는 이 경우 과태료를 20만 원으로 책정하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 이제 선생님께서 버린 쓰레기가 맞고 자진해서 수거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다고 할게요. 그러면은 자진 수거 제도를 통해서 50% 경감을 시켜드릴 수가 있어요. 고지서를 받으시면은 이제 납부기한이 있습니다. 한 2주 정도 되는 납부기한이 있는데 그 납부기한을 지켜주시면 저희들이 20% 더 감경을 시켜드릴 수가 있어요.
사실을 확인한 후에 억울하신 분이 최대한 없게끔 해서 행정처분을 하는 부분을 보여드렸고요. 여기 전신주 한 공간만 하더라도 그래도 이런 200리터, 100리터 마대를 가득 채울 정도의 쓰레기들이 나오는데요.
제가 할게요. 네.
내 집, 내 사업장, 청결에 대한 조례가 2021년 3월 10일에 공포가 됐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민분들이 좀 확인을 하시고 인식을 하셔서 좀 더 경각심과 그리고 올바른 투기 의식을 가지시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과태료는 이제 일반 불법 투기의 경우는 최대 20만 원 이하, 사업장의 경우에는 100만 원 이하로 부과됩니다.
바디캠을 항상 켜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신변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시민분들의 보호를 위한 것이기도 하거든요. 저희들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시민분들을 대하고 있거든요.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은 자원순환과 단속반의 월급은 굉장히 박봉입니다. 좀 올려주세요. 저는 만족합니다. 정년도 보장되고 얼마나 좋은 직장이야. 간접적으로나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. 나머지 단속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침 비도 그쳤으니까요. 네, 감사합니다.
가자. <laughs> 기쁜 마음으로 가자. 저건 나중에 하자. <laughs>